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다낚시 정보창고 디낚TV입니다. 이제 음력 2월 영등철입니다. 영등철은 1년 중에서도 가장 수온이 낮은 시기입니다. 바깥 기온은 많이 올라서 지금 봄 기온이 완연하지만 물속은 아직도 겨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등철에는 낮은 수온 때문에 감성돔 활성도가 낮고 입질이 매우 약은 시기입니다. 그만큼 손맛 보기가 다른 계절에 비해서는 좀 어려운 시기가 되겠습니다. 지금 같은 영등철에는 선상낚시를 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합니다. 오늘 감성돔을 만나기 위해 거제 남부 홍포 앞바다에 선상 흘림낚시를 나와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지만 영등철에 늠름한 감성돔을 만나볼 수 있을지 디낚TV 취재브리핑 출발해 보겠습니다. 선장님, 지금 1차로 나와 있는 여기 어디죠?
홍포입니다. 홍포 그 만인데 요 근래 요쪽 조황이 좀 핫해서 이쪽으로 넘어왔습니다.
네.
먼저.
최근에 이쪽이 좀 조황이 좋았네요.
네.
전체적으로 지금 최근 뭐 선상 찌낚시 거제권 어떻습니까? 작년이나 뭐 예년과 평균과 비교를 하면.
평년보다는 좀 떨어지는 조황인데 이제 올해 좀 강수량도 적었었고 그리고 물때 좋았을 때는 기상이 많이 받쳐주지를 못했기 때문에 예, 좀 조황이 좀 전반적으로 좀 저조한 조황을 보였는데 이제 아마 영등 앞으로 다가오면서 조황이 좀 살아나고 있으니까 뭐 좋은 조황 기대를 해봅니다.
예. 예, 겨울 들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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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당장은 조금 어려운 시기인데 지금 또 한 가지 또 복병이 더 있다면서요.
<laughs> 네, 그거는 이제 낚시꾼들만의 문제가 아니고 앞으로 저희들 우리 전반적인 바다 전체적인 어획량의 조황에 관련된 건데 뻥치기 영향을 저희들은 낚시를 하는 분들은 안 받을 수가 없죠.
<laughs> 내려오면서 들었는데 뭡니까? 예. 예.
예, 뻥치기가 좀 심하기는 많이 심합니다.
그렇죠. 예. 어제 뭐 좀 뻥치기가 많이 이루어졌다면서요.
네, 홍포에서도 뻥치기를 어제 낮에 낚시를 하면서 뻥치기를 목격을 했다 하는데 요즘에는 뭐 밤이나 낮이나 없이 좀 뻥치기를 많이 하는 그런.
예. 예. <laughs> 맞습니다. 이게 선상 낚시를 하는 자리에서 이루어지면은 좀 악영향을 많이 미칠 것 같은데, 어쨌거나 이게 뭐 모르는 사람들이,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약간 비정상적이고 강도가 너무 강한데 뭐 불법은 아니니까, 그죠?
네.
뭐 <laughs> 어쩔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어쨌거나 지금 어제 좀 뻥치기가 이루어졌다라는 그런 또 안타까운 <laughs> 지금 예.
어제 여기 쪽에서 그 출조를 한 선장 다 선장님들한테 직접 전해 들은 얘기니까 아마 뭐 헛소문은 아닐 겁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예, 아이고, 자, 말씀 잘 들었고요. 오늘 좀 최저수온기에다가 좀 최근에 뻥치기까지 좀 기승을 부렸다는 악조건이지만 한번 기대를 걸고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자, 첫 번째 자리로 포인트로 잡은 홍포 앞바다에서 1시간 남짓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 물때도 끝들물에서 만조를 향해 가고 있고, 조류도 지금 선상 흘림 낚시를 하기는 딱 좋은 조류가 흐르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소식이 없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포인트를 옮기고 나서 물이 상당히 빠른데, 드디어 오늘 첫 입질을 받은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사이즈가 좀 큰 것 같습니까? 아, 거의 다 왔는데, 아, 감성돔 맞습니다. 감성돔 맞고요. 와, 자, 오늘 첫 고기, 첫 감성돔이 올라왔습니다.
앞자리 고기 없디.
아, 네, 이야, 이 입질은 시원했네요.
와, 글쎄 살쭉 붙네. 그새 살쭉 붙네.
완전히 바늘을 삼켰습니다.
쭉 들어가요.
방금 첫 입질을 오늘 받으셨는데 지금 조류가 상당히 빠른 상황이죠.
그렇죠.
예, 몇 호째 쓰셨습니까 지금?
이었지?
2호찌에 수심은 몇 미터 정도 주셨어요?
예. 수심 모르겠습니다. 나 그냥 수심 바닥 찍어갖고, 거기서 바닥에서 수심 조금 더 줬어요. 조류가
수심 체크해서 바닥 찍은 다음에 찌미 수심 조금 더 주셨네요.
예, 그렇지.
아, 그러면 뭐 입질은 바닥에서 거의 왔다고 봐야 되겠네요.
예, 예.
아, 근데 영등철 씨알치고는 조금 아쉽다, 그죠?
<laughs> 많이 아쉽죠.
<laughs> 좀 큰 사이즈도 올라오기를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지금 선두에 계신 분도 입질을 받았습니다. 와,
4자 후반 5자다.
오, 사이즈가 커.
끝까지 긴장하고. 끝까지 긴장하고. 참돔이가.
와, 아까보다 첫 고기보다 큰 사이즈가 올라왔습니다. 이야.
영등치 치고는 그렇게 크진 않아네.
예, 아까 거보단 큰데 오늘 한 3. 자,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입질 시원했나요?
예, 입질 쭉 가져가는
쫙 한 번에 가져가셨습니까? 가져갔고, 아, 미끼 못 썼습니까?
예, 크릴.
아, 크릴 다셨네요. 이야, 축하드립니다. 사이즈가 좀 커졌습니다. 아, 이제 12시가 가까워진 시각입니다. 현재는 낚시터와 종목, 장르도 바꿨습니다. 오전에 거제 남부 해상에서 선상 흘림 낚시를 열심히 했는데 보신 것처럼 좀 중치급 두 마리 조과에 그쳤습니다. 그리고 바람도 점점 세지고 물때도 진한 상황이라서 지금 다른 장르의 낚시를 지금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시도하고 있는, 현재 지금 하고 있는 낚시는 뭐 이른바 멍방 낚시라고 합니다. <laughs> 예, 감성돔 원투 낚시, 선상 원투 낚시에 뭐 한 단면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특이한 것이 미끼를 갯지렁이류가 아닌 멍게를 미끼로 쓰는다는 점에서 좀 특이한 것 같습니다. 이 낚시에 걸려드는 감성돔은 뭐 덩치급이 주종이라고 하는데, 조전에 조금 부진했던 찌낚시 조황을 한번 또 만회할 만한 조과가 확인될지 한번 2차전 시작해 보겠습니다. 뭐 한 배에서 뭐 선상 흘림 낚시와 원투 낚시, 특히 이렇게 좀 뭐 특이한 멍게 미끼를 쓰는 낚시를 같이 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근데 오늘 이렇게 출조하신 분들이 다 일행분들이십니다. 울산에 있는 주식회사 풍산에 근무하시는 사내 낚시 동호인 분들이기 때문에 오늘 편하게 서로 다양한 낚시를 한번 해보자는 취지에서 이루어진 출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멍게 미끼를 쓴다는 점이 일반 원투 낚시와 좀 특이한 점이 되겠습니다. 멍게 깨실 때는 한 번이 아니라 이렇게 여러 번 누벼서 이렇게 깨야지 잘 붙어 있고 오래 간다는 거, 삼키기도 좋고 참고를 하십시오. 자, 이런 멍게 미끼 원투 낚시를 좀 수년 동안 해보신 분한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이 그 선상 카고 낚시나 뭐 갯지렁이 쓰는 원투 낚시랑 비슷한가요?
네.
방식은?
네, 비슷합니다.
아, 그러면 이렇게 바닥까지 깔아앉힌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줄을 좀,
네. 바닥 이제 텐션을 이제 유지하고 이렇게 기다리면 됩니다.
로드랑 라인 텐션을 유지한 상태로.
네, 네.
아, 그 입질이 올 때는 어떤 식으로 입질이 옵니까?
일단 1차적으로 예신이 이렇게 탁탁 이렇게 예신이 오면서, 예, 그때 챔질하면 헛챔질이고, 이제 자동 이렇게 이끌림이 되도록 가만 놔두면 초리가 쭉 빨고 들어갑니다.
아, 초를 그냥 툭툭 치는, 예. 예, 예. 예. 초리가 쭉 들어가는 거야. 아, 수면까지 쭉 들어가는 거예요.
네네, 네. 그때 챔질했어요, 릴링은.
입질 좀 활성도가 좋을 때는 뭐 한 번에 가져가는 경우도 있나요?
예, 바로 채비 안착되자마자 바로 가져가는 것도 있고.
예. 아, 그러면 만약에 탁탁거리는 거 아니라 한 번에 쑥 들어가면 그때는 챔질해야 되는 거네요.
예, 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챔질 타이밍 신경을 특별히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역적되었는데.
아니, 왜 역적이 되셨어요? 방금 어신이 있었습니까?
예, 어시는 왔는데, 아, 때를 쿡쿡 박더라고요.
어떤 식으로 왔습니까? 툭툭 치고,
탁 올라오대. 그래가 딱 챘는데.
툭툭 치다가 설 때 채셨구나.
예.
아, 조금 빨랐나 봅니다. 감성돔, 멍게를 건드리는 거는 감성돔일 확률이 높은데 들어와 있을 걸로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자, 두 번째 포인트에서 뭐 덩치급, 대물급 감성돔 한두 마리 노리고 멍게 미끼로 원투 낚시 해봤는데, 어신만 한번 받았을 뿐 아쉽게도 조과는 확인을 하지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세 번째 포인트로 옮겨왔습니다. 여기는 거제만 입구에 있는 그 산달도 동쪽, 자, 양식장 부근 해상입니다. 여기는 뭐 중치급부터 또 간혹 덩치급까지 확인이 되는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이제 철수할 때까지 1시간 정도 남았는데, 또 그 전에 끝이 나기 전에 감성돔 좀 추가 조과가 있기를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입질이 온 것 같습니다. 오, 자, 우리 회장님. 예. 자, 지금 물이 약한데 입질이 어땠습니까? 아, 입질은 시원했네요. 아, 자, 선장님께서 예상하셨던 대로 중치급, 야, 중치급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아, 아이고, 몇 시간 만에 감시를 집에 갈 때 다 돼서 한 마리 더 보니까 반갑네요. 좀 씨알은 잘지만.
예.
<laughs> 몇 호째 쓰셨어요? 아, 보십시오. 찌는 시원했지만 바늘은 살짝 끝에 걸렸습니다.
아, 나도 한 마리 그럴 수 있었는데, 아, 대 건져준다고, 야, 이게
입질 왔었는데, 그죠? 자, 이제 3시 반이 넘었습니다. 철수 시간을 살짝 넘겨서까지 낚시를 해봤습니다. 오늘 독배로 출조하신 주식회사 풍산 사내 낚시 동호회 분들 하고 거제권 감성돔 노리고 선상 얼림 낚시 그리고 선상 원투 낚시까지 두 가지 장르를 병행하면서 감성돔을 공략해 봤지만 중치급 낱마리 얼굴 확인한 걸로 만족을 해야 되겠네요. 이제 영등 시즌이 막 시작된 시기라서 수온이 낮습니다. 저수온 여파도 있는 것 같고, 오늘 저희 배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지금 저조한 조황을 기록한 더 큰 원인은 최근에 조금 성행하고 있는 뻥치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좀 아쉬운 마음이 드네요. 그 시기적으로 볼 때 이제 영등 후반으로 접어들면 올 시즌의 경우 3월 20일 쯤부터는 수온이 반등을 합니다. 그러니까 바닥을 찍고 다시 오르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조황이 살아나는 현상이 해마다 반복되는 사이클입니다. 자, 요점 참고하셔서 출조 계획 세우신다면 3월 중순 이후 조금 더 확률 높은 낚시를 즐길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거제권 감성돔 선상 얼림낚시, 그리고 한번 처음 소개해드렸던 멍게 미끼를 쓴 원투낚시 현장 전해드렸습니다. 디낚TV 취재브리핑 오늘 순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